안 된다고. 안 되긴 안 되는데 와이파이가 차에서
에펠탑에 가까운 지하철역에 내렸습니다.
이게 pegando meu bebê.
사실
미치겠다.
에펠탑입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이런 것도 좀 보기 힘들겠다, 진짜. 그지?
에펠탑 아직 건설 중입니다.
이런 거 본 사람 있나?
꼭대기 다 못 세웠어요, 아직. 아니, 너무 높아서 구름에 가렸습니다. 제 키가 콩나물이에요. 아, 저기 씨 어떻게 올라가야 되나.
You never guessed that this morning.
올라가지 말까?
좀 이따 올라가도 돼.
아, 여기 또 다시 와? 배 타러?
아니? 아니, 그 건너편에 여기 앞에 다리 건너면 바로 425 공이라고 그 에펠탑을 바라보는 건데.
아.
큰일 났네. 이게 무슨 일이냐.
아니, 에펠탑이 뭐야, 이렇게 진짜로 이렇게 보이는 거는 인터넷 가면 세고 셌어, 사진은.
아, 그래도 인증샷을 남겨야지.
이걸로 인증샷 남기면 되지 뭐. 우리가 에펠탑 안 와본 것도 아니고. 이런 에펠탑은 없어.
<laughs> 참 보기 드문 광경이긴 하지.
에펠탑이 구름에 가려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야죠. 저희 지금 올라갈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가도 뭐 특별히 안 보일 것 같은데 개선문에서 에펠탑을 바라보는 것만 해도
어. 아니면, 아, 뭐, 배 먼저 타고, 그러니까 좀 다시 왔다 갔다 이거를 좀 반복해야 돼서 그렇지. 유람선 먼저 타도 되기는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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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보이네. 올라가면 되겠네 그만.
근데 구름이 많긴 하다.
응.
어, 또 가렸어.
몰라? 아, 방금 보이는 건 당겼나? 아, 엘리베이터 좀 올라간다. 빨간색 엘리베이터.
어, 그렇네.
저희 사실 광주 그 심천에서 봤어요. 저 보입니까? 별로 안 높네, 저 위로는. 쭉 높이 산 건 아니네.
아, 맞다. 우리 심천에서 갔다 왔지?
저희 심천에서 에펠탑 갔다 왔어요.
맞다.
심천에서 지구 여행했습니다. 한 바퀴. 콜로세움도 미니어처로 보고, 튤립마을도 갔다 오고, 다 갔다 왔습니다.
안
에버랜드에 가시면은 지구마을이라고 있어요. 그거 돌면은 세계여행 하신 겁니다. 또 가렸네.
아, 나 또 진짜 이런 건 또 처음 보네.
경찰 아저씨. 아, 어저께 그 장교 아저씨랑도 사진 찍고 싶었는데, 관광객도 사진 찍던데.
장미 아저씨?
장교 아저씨. 샹젤리제.
아, 장교?
아, 한 사람은 멋있던데, 한 사람은 뚱뚱하시고.
아.
무슨 행사 같은 게 있을 것 같았어. 그지, 저녁에.
응.
아, 스타디움입니다. 뭔 스타디움인지 모르겠지만 학교 운동장 같기도 하고.
농포야, 농포. 저쪽에 지금 밑에 똑같은 거 보이잖아. 건너편. 저기가 사이오공이야. 보이지? 똑같은 건물 이렇게 두 개야.
저쪽이 4250이랍니다. 저희 저쪽에서 에펠탑 바라다 보려고요. 아, 지금 에펠탑을 진짜 올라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굉장히 고민스럽습니다. 제 생각엔 안 올라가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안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이쪽 건널까 우리는?
네, 그래도, 아, 그렇긴 한데, 그래도 밑을 한번 보고 가야지.
그래야지 에펠탑도 잘 보일 것 같아. 이 건물에 다 가려서.
밑에서 올려다보면서.
다시 올 거라는 거 아니었어?
아, 오긴 올 건데, 어차피 저기서 건너야 돼.
깜짝아. 저희는 에펠탑 밑에 가서 에펠탑을 좀 보고. 잘 찍히나요? 오늘 카메라 렌즈는 잘 찍히는지도 모르겠네.
아까 왜 우리 뒤에 한국 여자애들 두 명 있었잖아.
응.
봤어? 나중에 우리가 어땠어 막 이러면 어, 뭐야? 저 사람들 한국 사람들이었어.
<laughs> 아, 그랬어?
어. 그래서 아씨, 과연 우리를 중국인인 줄 알았을까? 일본인 줄 알았을까? 뭐지? 왜 우리 한국 사람을 아.
아, 조심.
에펠탑 기둥이나 만져보면 되겠죠.
Excuse me, speak English. 이게 보면 사람 엄청 많다. 조심해야겠다.
응.
밑은 또 이런 데다가 올려놓은 거였어?
땅에 박아놓은 게 아니네?
그러게요? 나도
저거 그럼 무게 지탱하나?
땅에
아니, 땅에다 해놓고 저 겉에다 이렇게 했겠지. 보기 흉하니까. 저거 위에다 올려놓은 게 아니라 땅에다 박아놓고 철골에서 박아놓고.
그거지. 아, 난 저게 더 보기 싫은 것 같아.
어?
저게 더 보기 싫은 것 같다고.
아, 그래? 그냥 철골이 그냥 바로 올라오는 게 나아?
어. 진짜 동떨어지잖아. 어, 여기 사진 찍어.
미스터 에펠입니다. 저기 막 굴러간다.
<laughs> 뭐야?
노란색 엘리베이터, 빨간색 엘리베이터 막 있습니다. 우와.
어, 대박.
똑같아. 우리도 그때 그랬던 것 같아.
뭐가?
저 올라가는 게 엘리베이터가 이 다리들 저렇게 틈으로 비스듬히 올라가는 거야.
어, 어.
신천에서 저희 탔어요. 저런 거. 저희는 일단 지금은 안 올라가고 4250에서 에펠탑을 보고 유람선을 타고 그리고 여기를 다시 와서 그때 좀 맑으면 올라갈까 안 올라갈까 다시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지?
응. 티켓은 사람 없을 때 미리 끊어놓을 순 없나?
여기도 시간이 정해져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한번 좀 알아보고. 아, 뭐 강적구랑 별로 다른 게 없구만.
훨씬 크긴 하다.
신촌 거야. <laughs>
훨씬 커.
아,
강정권 꼭대기가 한 여기 중간층 거밖에 안 됐을 수도 있어. 진짜 크다. 근데 밑에 있으니까 진짜 크네.
아, 진짜 파리 오긴 온 것 같구만.
우리 여기 셀카 찍어야 되는데 우리도.
오늘 우리도 여기 올라가서 조금 보일 것 같은데?
블라펠입니다.